근데 처음 해봐. 근데 맛있을지 안 맛있을지 몰라.
맛있을 것 같은데 딱 봐도 생긴 것만 봐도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?
여러분, 영식님 참치 이거 처음 해보신대요. 근데 뭔가 되게 전문적으로 보이지 않나요? 못하는 게 뭐냐, 뭐, 뭐냐고 물으시는데. <laughs> 영식님 못하는 게 뭐이세요? 뭐세요?
뭐라고 말해야 되는 거야, 도대체?
<laughs> 못하는 게 뭐예요?
하는 거?
자,
없죠, 없죠.
음.
에, 다
질문에 대답해 주시면서 라이브 하래.
이거 누가 보면은
제 얼굴 보여달래요. 여러분 안녕.
뭐야, 본인 위주였어?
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제 얼굴.
아, 이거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될까?
아, 지금 정숙님이 오고 계십니다. 현숙님도 계시고요. 영자 있고 정숙님이 오고 계세요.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헤매고 계시는데 영식님 왜 이렇게 잘생기셨나요? 라고 묻는데 대답해 주세요.
누구 어머 아니 어머님 닮았나요?
<laughs> 난 실물을 안 봐서 그래, 실물을.
아버님 닮았나요?
저는 아빠랑 똑같이 생겼더라고요.
아 진짜요?
어렸을 때 보니까.
오,
오.
어, 우리 촬영 때 저희 아버지 사진 아무도 안 골랐던데?
어?
<laughs> 어?
<laughs> 근데 그때 어?
다시, 다시 해보자.
어?
<laughs>
아, 순자가 골랐다, 순자가.
근데 그때 영호 오빠 아버님이 인기 폭발 아니었나?
아이, 망했다.
아, 나 기억이 안 나.
다 영호 오빠 아버님 골랐던 것
나
응.
같은데?
영숙이 어머니 사진이 되게 인기 폭발이었던 것만 기억나고.
맞아, 맞아, 맞아.
영숙이 어머니가 인기 엄청 많았지.
와! 이렇게 플레이팅 하는 거예요?
나도 잘 모르겠어.
어? 저기요? <laughs>
<laughs> 나도 잘 모르겠는데.
어, 근데 이렇게, 이거 맞는 것 같은데? 그 참치집 가면은 딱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?
나도 잘 모르겠는데.
여러분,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?
아는 사람 있지 않을까? 그 중에 이백 명 중에?
아는, 어머, 아시는 분이 들어오셨네요. <laughs>
영호 오빠, 영호 오빠.
아, 요거 형 들어왔어? 이제 남자 출연자들 집들이 할 때
또, 그때 메뉴도 비슷해요?
그때 메뉴? 아, 못하겠어. 이거 너무 많아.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오래 걸렸어, 이거.
영숙님, 순자님은 오늘 못 와요.
네, 슬퍼요. 지금 영식이 회 썰고 있어요, 영호님. 놀러 오세요. 영식님 나솔사계 나와주세요.
소사기에는 안 나가요.
이건 무슨 부위일까요?
이게 대뱃살.
어,
오,
이, 저기 배꼽살, 이게 대뱃살.
어, 영식님 요리 몇 년 차시네요?
저 자취 이 년 차니까 이 년 차?
오, 이 년 차래요.
이 년밖에 안 된 거예요?
여러분 집 구경 시켜드릴게요. 아, 다시 처음 보시는 분들 여기에 오늘 장어덮밥 먹는데요.
장어덮밥.
그리고 어, 이거 뭐였더라?
어떻게 이렇게 된 거야?
그 토마토 스튜.
와! 오, 와, 이거 장난 아니다.
진짜 맛있게 생겼다.
때깔 봐. 와.
어, 예쁘게 담고 있는데?
엄청난데?
이 물을 그러면 다 써?
뭔가 있어 보여?
이거 무스는 썬 거야?
뭔 소리야?
어떻게 물을 이거 뭐 밑에
아, 무
무도 이거 채
거
다 썬 거야.
썬 거야?
어.
<gasps> 여러분 이거 다 직접 플레이팅 했대요.
어떻게 이렇게 세심하게.
우와.
와, 진짜
근데 저거 다 먹는 거야? 양이 너무 많지 않아?
저거?
어.
다 못 먹지.
어.
남겨야지.
어. 와, 이렇게 완성이 된 거야?
와, 떨어졌다.
아! 야, 맛있겠다. 초장 없어, 초장?
대박이다.
초장 저기 간장 있어.
어, 그래?
간장이랑 와사비랑.
참기름이랑.
어, 참기름 있어.
헉, 맛있겠다.
다음에 이거는 깍둑 썰기로 먹어볼까?
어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오, 하이볼 있나요?
어, 하이볼 있지. 근데 만들어야 되는데.
하이볼도 만드세요.
응? <laughs>
<laughs> 하이볼 만들면 된대요.
그러니까 하이볼, 하이볼은 제가 주저하겠습니다. 근데 좀 맛이, 술 맛이 셀 거예요.
여기
제가 만들면.
뭔가 많아요. 여기 어, 손소리도 있고.
와, 근데 어, 술도 많다. 근데 영식님 원래 술을 드시나요? 안 드신다고 생각했어.
술 먹지.
현숙님 안녕하세요.
어, 어, 안녕하세요.
<laughs>
<laughs> 현숙님 보고 싶다고 해서 현숙님 보여드렸습니다.
그래, 사긴 현숙이가 나가야지.
에이.
<laughs>
어, 근데 이 와사비가 언니가 가져온 거야?
응.
어! 내가 사오라고.
대박. 근데 이거 일본산, 일본에서 사온 거잖아.
<laughs>
아니, 그래서 본인이 쿠팡으로 시키면 되잖아.
그러니까. 대박이다.
아, 그거 일본에서 산 거야?
그래도 일, 아, 일본 사온 거 아니야?
아니? 쿠팡이에요, 쿠팡.
아니, 뭐, 쿠팡에서 샀어?
아, 나 언니가 일본 갔다가 사온 줄 알았어.
쿠팡으로 사- 아니, 어제 갑자기 사오라고, 이 자식이.
근데 안 팔더라고.
이건 뭔가요?
이거는 바질인데 다 숨이 죽었다. 데코하려 했는데
아, 그래도 괜찮아요.
오, 와, 그래도 이렇게 데코를 섬세하게 하네.
와. 어, 네, 지금 저랑 영자 언니, 영식 이렇게 있고 정숙 언니 올 거예요.
죽었다.
정수가 언제 와? 정수가 라이브를 보고 있지 말고 <laughs> 빨리 와. 정숙이 보고 있니?
순자 들어왔어? 순자도?
순자 있어요? 순자? 순자 아직 없어요? 순자 없어. 바쁜가 봐.
아, 다들 바쁘구만. 에이, 모르겠다.
오,
근데 바질 진짜 완전 데코용으로만 산 거야?
바질? 아, 저거 요리할 때 쓰려고.
바질? 그러니까 요리할 때 저거 넣었지.
오, 이건 뭔가요?
근데 있으니까 이제 데코 해보는 거지.
고수?
그러니까 파슬리.
아, 파슬리? 오.
다 힘이 없냐 이거?
오, 야, 너, 어, 물에 좀 넣어가지고 해야 되나? 응.
<laughs> 파슬리 힘이 없다.
요렇게 <laughs> 물에 싱싱하게. 여러분, 저희 초밥도 먹는데요.
와, 나 초밥 엄청 먹고 싶었는데.
밥도. 그치? 그치? 밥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. 와! <laughs> 응.
아, 너무 맛있겠다. 어떡하지?
빨리 먹자.
모르겠다, 이렇게 가져가자 그냥.
아, 이 깍둑썰기 이거 대박이다.
와, 장난 아니겠다.
자, 갑시다.
갑시다!
첫 번째 요리는 끝.
끝!
이거를 자리가 있나요, 근데?
옮겨. 자리 만들어 드릴게요. 여기, 요거, 어, 얘가 일단 여기 사이에 밀어 넣으면 될 것 같아요.
중앙에다가.
여러분, 저희 한상 차림입니다. 저희 먹을게요. 이거 꺼도 되나요?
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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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
<laughs> 여러분,
이따 다시.
아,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.
어, 안녕! 저희는 이제 이것저것 먹을 예정이에요. 안녕! 와.
와.
어떻게 꺼?
그, 종료? 어, 뭐 눌러야 되지?
X 이거.